AFC 페더급 챔피언 문기범 선수가 이제 잠시 후에 이도겸 선수와 경기를 갖습니다.
Non-title전이긴 합니다만 아주 훌륭한 경기, 역사 속에 남는 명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막이 아주 센스 있었어요. 자, 뭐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까? 이 직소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문기범 선수인데 <laughs> 자, 임준 선수가 아쉽게 패했고요.
네.
자, 이어지는 경기도 상당히 관심이 가는 경기입니다.
AFC 11회 대회 제5경기 밴텀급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더급 경기입니다. 이도겸과 문기범의 대결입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도겸과 문기범의 페더급 경기입니다. 1라운드.
자, 신장차 5cm. 문기범 선수가 175, 이도겸이 170이고요.
자, 조심스럽게 거리 재고 있습니다.
계속 두 선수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공격 포인트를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네. 자, 거리가 지금은 서로 다 맞지 않아요.
네. 지금 계속 이도겸 선수는 움직이면서 상반신 움직여주면서 로우 킥 한번 쏴봤고요.
자, 빠르게 치고 빠졌습니다.
네.
잘 피했습니다. 문기범.
한번 노려봤습니다. 이도겸.
자, 탐색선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앞서 펼쳤던 경기와는 다르게 굉장한 어떤 타이틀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떤 뭐랄까요?
네. 집중하고 있죠, 지금.
네, 집중함이 좀 대단하죠.
예.
자, 문기범 선수가 앞손 살리면서 한번 밀어봤었고요.
인사이드 킥. 자, 잽으로 들어오는 문기범.
시간이 벌써 2분이나 지났습니다.
네. 두 선수가 거의 뭐 숨소리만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문기범의 outside leg kick 잘 들어갔죠.
들어옵니다. 오! 그리고 라이트. 아, 빠르게 발과 손을 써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문기범 선수도 이도겸 선수 들어올 때 맞받아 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두 선수가 노리는 게 다 있죠. 자, 문기범 선수 코너 쪽에서는 계속 앞손 살리면서 견제 좀 해라.
네.
이런 또 지시도 나오고 있고요.
자, 빠르게 치고 들어왔습니다. 문기범. 들어오는 이도겸.
자, 사이드 스텝으로 빠져나옵니다. 이도겸 스피드도 굉장히 빨라요. 자, 들어옵니다. 돌려 세우는 이도겸.
네, 이도겸 선수가 이제 좀 템포를 올려봤습니다.
네. 1분 50여 초가 남은 1라운드. 하이킥.
또한 그 신장차, 또 리치 차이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도겸 선수 입장에서는 역시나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문기범 선수는 이도겸 선수의 그런 전략에 맞춰서 이제 들어올 때 맞받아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라이트. 지금 쓰러졌는데요. 왼손 왼손에서 들어옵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지금은 약간 슬립이 일어났을까요? 자, 다시 보죠.
아, 여기서 예, 오른손 데미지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쨌든 그 이후에 이 상황은 일방적으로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죠.
자, 네. 자, 여기서 오른손, 문기범의 오른손에 어느 정도 타격의 데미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왼손 계속해서 들어가는 모습이었고요.
네네. 그 지속적으로 지금 무방비 상태 공격 계속 터지고 있죠. 이거 referee stop 적절했다고 보여집니다.
네. 자, 지금 라이트가 들어갔네요.
아, 네, 꺾어치면서 들어갔죠.
네. 네.
왼쪽 안면에 이도겸 선수 왼쪽 안면에 내려 꽂혔습니다.
자, 챔피언 문기범 선수가 타이틀전이 아닌 논 타이틀전으로 바뀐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1승을 추가합니다.
자, 제5경기 문기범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는데요.